이어지던 무더위 속에 한 차례 비가 지나가고 언제나 좋은 추억을 선물했던 저수지를 찾아 낚시를 해보려 한다. 냉장고 포인트라고 할 만큼 언제나 멋진 붕어를 내어주던 곳이기에 이번 출조도 기대 속에 낚시를 시작하는데 거센 바람이 변수가 되어 낚시를 방해한다.
안녕하세요. 시그널 배수은입니다. 요 며칠 사이 비가 내리는 바람에 저수지 수위가 상당히 높아졌습니다. 이 작은 소류지, 어, 시그널 애청자라면 이 저수지 기억할 수도 있습니다. 그때 제가 아침에 사자 한 마리를 걸었는데 정말 파워풀하게 손맛을 봤거든요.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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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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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안 돼. 우와, 잉어가 뭐고 이거? 우와, 붕어 같은데. 우와, 야, 겨우 제압했네. 이야, 아까 잡은 낚싯대인데. 우와, 잉어인 줄 알았어, 잉어인 줄 알았어, 잉어인 줄 알았어, 잉어인 줄 알았어. 우와, 힘이 장난이 아닙니다, 진짜. 우와, 사자 된다. 이야, 딱 사자다. 이야, 딱 턱걸이 사자, 턱걸이 사자. 이야, 이야, 딱 턱걸이 사자, 턱걸이. 그래서 다시 이 저수지를 찾아왔는데 거의 한 사 년 만에 온 것 같습니다. 앞에 버드나무나 이런 게 조금 변형이 됐어요. 그때랑 구조가 조금 틀린 것 같은데, 제가 며칠 전에 비 오고 난 다음날 찾아와서 답사를 해보니까 아침에 대펴다가 거의 서리급 세 마리를 낚았습니다. 그래서 아, 고기가 붙었구나 싶어서 한번 와봤습니다. 이곳 저수지는 제가 좀 타율이 높은, 제가 냉장고 포인트라 할 정도로 정말 제가 오면은 붕어를 잘 내어주는 저수지라서 오늘 또 내일 아침까지 가면은 최소 세 마리는 낚지 않을까 싶은 자신감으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번처럼 사자가 정말 한 마리 나와준다면 더할 나위 없겠지만 월척이라도 나온다면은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어, 포인트가 전부 다 요 수몰나무 지역이랑 그리고 이 연안의 떼짱수초 넘겨친 그런 포인트에서 한번 대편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물색은 굉장히 맑습니다. 얼핏 봐도 한 일 미터 정도는 보일 정도로 물색이 맑습니다. 오늘 바람이 좀 불고 한데 내일 아침에 중요합니다. 여기는 아침 낚시가 중요하다 보니까 오늘 밤에야 비바람이 불어도 상관없지만 내일 아침에 해만 반짝 뜬다면은 내일 아침에 최소한 세 마리 나올 것 같습니다. 서서히 대편성하면서 초저녁 타임도 한번 노려볼게요.
이야, 태어놓길 잘했죠? 나이스! 냉장고 포인트 배신을 안 합니다.
아, 이런 붕어 나옵니다. 한 삼십오는 되겠지요. 아, 허챔질 한번 하고 그 다음에 다시 던져 넣으니까 찍 들어 올리더니만 옆으로 살살 가더라고요. 아, 역강이라서.
왔어. 우와! 우와, 손맛 죽인다. 안 뜬다, 고기가 안 떠. 와.
자, 두 번째 붕어도 한 삼십사 정도 됩니다. 산란 끝난 붕어들. 와, 손맛 좋습니다. 바로 방생할게요, 이것도.
왔어. 와, 이렇게 달고 있을 때 입질하기 있지요. 와, 수심 깊어서 손맛이 뭐 거의 끝내준다.
이리 오세요. 사장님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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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그렇지.
아, 아침 짬낚시에 지금 연타 삼 연타 세 번째 붕어입니다. 요건 한 삼십칠, 팔 되겠네요. 아, 잘생겼죠. 수심 이 점 오 미터에서 나오는 파워풀한 붕어 손맛. 아우, 좋습니다. 와. 예전에 한 사 년 정도 됐죠. 그때는 뭐 삼십이에서 삼십오가 주종이었고 운 좋아야 사자를 만날 수 있었는데, 어, 최근에 낚시해 보니까 평균 씨알이 허리급이에요. 월척 허리급이고, 제가 여기 매년은 아니지만은 작년에도 한번 해보고 그 전년도 한번 해봤는데 마리수가 없었거든요. 와봐야 기껏 해봐야 월척 한 마리 내어주더라고요. 며칠 전에 비 오고 난 다음에 딱 오니까 세 마리를 순식간에 내어주길래, 야, 역시 배신 안 하네 싶어서 오늘 또 배신을 안 할 것 같습니다. 냉장고 코드를 제가 잘 꽂아 놨습니다. <laughs> 아, 초저녁에 몇 마리 나와주면 더할 나위 없이 좋을 것 같은데, 여기는 아침 입질이 굉장히 좋은 곳이라서 일단 아침에 기대를 해봐야 됩니다.
언제나 이곳을 찾을 때면 좋은 기억을 더할 수 있었던 포인트라 오늘도 기대가 된다. 시원하게 불어오는 바람 덕분에 더욱 유쾌한 기분으로 낚시를 시작하려 한다.
여기는 배스하고 블루길하고 같이 있는 베스트이고요. 음, 포인트 편차가 좀 있습니다. 모실의 반달 모양으로 생겼는데 요 수몰 지역이 최고 포인트가 좋고요. 그리고 저 맞은 뚝 쪽에 어, 지금 저기에 수초 떼짱과 마름, 그게 좀 잘 어우러진 포인트가 있습니다. 저 반대편도 포인트가 되고, 그리고 이 옆에 고기 노는 모습이 많이 목격되어서 여기 짧은데 긴데 요렇게 연한 갓낚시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와, 바람 많이 부네요. 그래 시원하게 좋습니다.
감당하기 힘든 더위가 이어지다가 비가 한 차례 내려 더위가 조금은 덜하다. 바람이 한낮에 열기를 식혀주나 싶었는데 시간이 갈수록 거세지니 낚시가 어려워진다.
오늘 대편성은 뭐 앞에 발 앞에 짧은 대 두 대, 그리고 나머지는 사 점 이 칸에서 칠공까지 총 열한 대를 폈습니다. 어, 지금 <laughs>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서 어, 낚시 불가입니다. 지금 사실 뭐 찌는 세워 놓긴 세워 놨는데 이 버드나무가 이렇게 막 흔들리니까 바람 때문에 물속에서도 고기들이 많이 놀랄 것 같아요. 야, 날씨가 밤에 바람이 안 불어야 되는데 좀 걱정은 됩니다. 왜 시그널 촬영 날짜만 잡으면 비 아니면 바람인지 참 심술도 장난이 아니에요. 고기 많이 잡을까 싶어서 그런지 뭐 밤에는 바람 불어도 상관없는데 아침에 동틀 때만 딱 두 시간만 바람 자면은 되는데 걱정은 됩니다. 바람만 자면 백 퍼센트 입질 오는데. 짬낚시 할 때는 구름은 좀 껴 있었는데 바람은 크게 안 불었습니다. 일단은 해보고 아침에도 동틀 때 바람 분다면은 뭐 사실 뭐 포기해야 됩니다. 포기하고 뭐 다음날 아침에 바람 없는 날 제가 다시 와서 하든지 해야 될 것 같아요. 바닥은 버드나무 쪽으로 완전 붙여버리면은 청태가 묻어 나오고요. 한 삼십 센티미터 정도 띄우면은 바닥은 깨끗합니다. 그리고 요 발 앞에도 지금 청태가 많이 묻어 나와요. 제가 봤을 때는 아, 발 앞에 바닥만 깨끗하다면 입질 올 것 같은데 청태가 많이 묻어 나오는 거 보니까 입질 받기 힘들 것 같고, 입질 받았던 대들은 저쪽에 네 대 정도입니다. 중간에 네 대 정도이기 때문에 뭐 조라인은 조건만 맞다면 입질 올 것 같습니다. 지금은 바닥에 청태가 많아서 제가 윗바늘 띄워서 사용 중입니다. 그래야지 고기가 봤을 때 밑에 바늘은 함몰 되더라도 위에 바늘은 뜨니까 예, 입질할 확률이 높죠. 그리고 블루길이 다행히도 아직까지 옥수수 미끼나 이런 거에는 덤비지는 않습니다. 이 수온이 뜨거워질 때쯤이면 원래 다른 저수지 같은 경우에는 겉보리 말고는 진짜 답이 없을 정도로 블루길 성화가 심한데 이곳 저수지는 블루길 성화가 뭐 그렇게 심하진 않습니다. 초저녁에 해가 질 때 바람 잠시 잔다면은 입질 받을 확률이 있으니까 그때 좀 집중해서 미끼를 한번 갈아 보고요. 아니면은 뭐 밤늦게라도 새벽이라도 바람 자면은 그 시간대 한번 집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람만 잦아들면 붕어가 찾아와 줄 것 같은데 시간이 지날수록 거세지니 난감하다.
물론 아침 낚시에 좋았던 기억이 많았기 때문에 차분하게 변화를 관망한다.
와, 떡밥 날리는 거 봐봐. 오, 와, 반틈 날아가 버린 <laughs> 떡밥이. 떡밥을 못 깨겠다. 와, 반틈 날아가 버렸어. 내일 아침을 위해서라도 떡밥질을 조금 해놓는 게 낫습니다. 오늘 미끼는, 주 미끼는 옥수수 위주로 쓰고 떡밥은 집어용으로 쓸 겁니다. 그냥 바닥에 깔아 놓는 정도. 이곳 저수지가 낚시해 보면은 다른 미끼는 잘 안 먹는 편이에요. 옥수수를 잘 받아 먹고, 그리고 또 애들이 희한하게 한번 입질했던 옥수수는 절대 안 먹어요. 미끼도 갈아줘야 돼요. 한번 찌 깜빡이라도 했던 옥수수는, 어, 그 찌는 땡겨내서 다시 갈아 던져 넣어줘야 됩니다. 자, 밑에 바늘에는 글루텐을 달 거고요. 요건 집어용입니다. 그리고 위에 바늘은 단차가 한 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거든요. 여기에 옥수수 좀 참한 옥수수를 하나 이렇게 딱 끼워 줄 겁니다. 그러면은 바닥에 가면은 청태가 지금 뭐 묻어 나오는 데도 있고 없는 데도 있지만은 안착이 되면은 거의 뭐 요런 식으로 될 겁니다. 그러면 붕어가 요거 먹기 좋죠. 달랑달랑 거리고 있으니까. 요때는 훅 빠는 입질도 들어올 수도 있고 살짝 올라왔다가 훅 가져가는 입질, 두 가지 패턴으로 많이 들어옵니다. 특히나 이 채비는 베스터, 예, 베스트에서 정말 잘 먹힙니다. 제가 지난번, 저지난번, 예, 청도 베스터, 어, 개인 촬영에서 사자 두 마리 잡은 곳, 예, 그곳에서 촬영할 때도 위에 바늘은 지렁이 달고 밑에 바늘은 글루텐 달고 이렇게 해서 위에 바늘에 입질을 많이 받았거든요. 확실히 베스트는 청태 그리고 뭐 말풀 뭐 이런 것들 생각을 하면서 낚시를 해야 되니까 일단은 제일 중요한 거는 미끼가 보여야지 먹습니다. 바닥 낚시 하시는 분들이 입질을 많이 못 받는 이유 중 하나가 뽕돌이 바닥에 대어버리고 목줄이 거기에 어, 얹히거나 하면 지렁이들이 이렇게 밑으로 약간씩 파고들라고 하다 보면은 한 삼십 분만 지나버리면 미끼의 기능이 떨어집니다. 물론 찾아서 먹는 놈도 있지만은 대부분 다 그냥 붕어가 지나가 버립니다. 그 차이에서 조과 차이가 많이 벌어집니다. 시청자 여러분도 요런 채비를 한번 베스트에서 한번 응용해서 한번 써보십시오. 어, 부력은 한 삼 목, 한 삼 목 따시면 되고, 미끼를 단 상태에서 한 목 정도나 아니면 케미 고무까지 내놓으시면은 윗바늘이 뜨게 됩니다. 뭐 윗바늘에 떡밥을 달, 크게 달면은 깔아앉을 수도 있는데 옥수수 한 알 정도 무게 달면은 충분히 떠 있습니다. 바닥은 다이고, 물론 이제 바닥이 깨끗하면 밑에 것도 잘 먹습니다. 하, 이렇게 실컷 이야기하면은 딱 잡혀야 되는데 <laughs> 오늘 그게 어렵네. 바람이 불어서. 아, 청태 청태 청태가 바람 타고 막 떠내려온다.
기세가 꺾이지 않는 바람 탓에 채비를 점검하고 다시 찌를 세우는 것이 쉽지 않다. 어렵사리 밤낚시 준비를 마치고서야 상황의 변화를 예의주시하는 수은.
밤이 깊어가면서 그래도 바람이 조금 죽지 않을까 싶어서 앉아 있는데 지금 한 열 시 정도 됐는데 뭐 아직까지 바람이 한 오 미터 per sec 뭐 정도 부는 것 같습니다. 야, 뭐 입질을 오고 안 오고 떠나서, 야, 이 물결 치고 막 이러니까, 야, 낚시하기가 힘듭니다. 찌도 잘 안 보이고 목이 없어서 좋긴 좋은데 고기 잡기에는 별론 것 같습니다.
밤사이 이렇다 할 어시는 없었고 기다림의 시간만 이어가다 아침을 맞이한다. 다행히도 멈출 것 같지 않던 바람이 겨우 잦아들었으니 이제 좀 더 집중해보려 한다.
아이고, 밤새 불던 바람이 이제 잦아듭니다. 새벽 한 네 시경부터 나와서 어, 낚시하고 있는데 이제 아침 되니까 하늘도 벗지고 바람도 잦아드네요. 요 시간대 원래 입질이 잘 들어오는데 요 시간대부터 좀 집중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왔어! 아이고 놀래라. 아이고 놀래라. 제일 가이대가 순간적으로 찌가 쭉 올라오길래 이거 백 퍼센트 붕어다 싶었는데 블루길이 뜬 뭐냐. 아이고 뭐 어쨌거나 물속에 생물들이 움직인다고 생각해야지요. 아, 깜짝 놀랐어 진짜. 갑자기 <laughs> 쭉 올라오길래 붕어인 줄 알았습니다. 낚시하다가 또 이런 경우를 다 겪는구나. 제자리에는 어, 입질이 없고 어제 저녁 밤늦게까지 태풍급 바람이 불다가 겨우 새벽 아침에 좀 잠잠해서 낚시를 싹 하려고 앉아 있으니까 제가 어제 다른 저수지에 보낸 지인이 오자를 한 마리 들고 왔어요. 개척해 달라고. 아침 되면 고기 줄까봐. 그것도 개척해 주고 나니까 또 아침 되니까 또 다른 저수지에 간 손님이 여기 고기 방생하러 또 들고 오시네. 결론은 제 빼고 다른 <laughs> 저수지는 고기 다 나왔어요. 아 참나. 여기 더 앉아 있어 봐야 힘만 빠지고 얼른 접고 오자가 나온 저수지로 가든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낚시할 힘이 없어요. <laughs> 이야, 이 제, 저의 이 몇 년간의 냉장고 포인트가 이제 냉장고 기능을 상실했나 봅니다. 이제 터도 세지고 개체수도 좀 줄고 한 것 같으니까 이제 냉장고라 부르지도 못할 것 같습니다. 그래도 요 지금 제가 그 며칠 전에 이틀 전에 왔을 때는 약간의 수위가 오름 수위였고요. 만수가 안 되고 수위가 그래도 조금씩 부는 수, 그 상황에서 낚시를 했었고, 지금은 물이 더 이상 유입이 안 되고 배수는 안 하지만은 물이 약간씩 줄고 무너미에 물이 안 넘치고 주는 상황에 촬영에 임했는데 뭐 조과는 나오질 않네요. 그 일, 이 센티미터 줄고 안 줄고에 고기가 예민하게 좀 반응을 한 것 같습니다. 뭐 어제 바람이 좀 세게 불어서 낚시하기 힘든 여건도 있었지만 그래도 다른 저수지에 고기가 나온 걸 보면은 제가 오늘 이 포인트는 선정을 잘못한 것 같습니다. 어, 시청자 여러분께 참 남, 남의 고기를 또 보여주고 인사하는 경우는 또 처음인 것 같네요. 자, 고기 보러 갑시다. 아, 보십시오.
이야, 이런 걸 잡으러 가야 되는데 여기서 지금 대펴놓고 낚시할 기분이 들겠습니까? <laughs> 한번 개척해보고 돌려줘야 돼요. 방생하란 말을 안 해가지고 방생할지 안 할지는 모르겠습니다. 자, 줄었나 보자. 미안하다. 조금만 참아라. 살려줄 거야 아마. 좀 줄었네. 사십, 그래도 거의 오자 나오네요. 예, 사십구 점 팔구, 오자 가까이 나오네. 예, 어우, 빵 좋죠. 비늘 크기가 틀리다. 와. 자, 저도 요런 녀석 한번 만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런 걸 잡아야지. 그래, 여기서 월척 잡아가 될 일이 아니다. 가자. 자, 여기서 털고 일어서야 될 것 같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